산새들이 정다웁게 웃고 계곡에는 맑은 물소리, 그곳에 다 우리 집을 짓고 행복하게 우리 살아요.
여기 다 멧돼지에 다 파헤쳐 놨네. 그 캐야 되는데. 음, 이건, 이건 밭을 다 갈아놓은.
그대가 항상 내 곁에 있어 정다운 얘기 주고받으면 언제라도 푸른 마음으로 행복하게 우리 살아요. 산새들이 정다웁게 웃고 계곡에는 맑은 물소리, 그곳에 다 우리 집을 짓고 행복하게 우리 살아요. 그대가 항상 내 곁에 있어 정다운 얘기 주고받으면 언제라도 푸른 마음으로 행복하게 우리 살아요. 산새들이 정다웁게 웃고 계곡에는 맑은 물소리, 그곳에 다 우리 집을 짓고 행복하게 우리 살아요. 그대가 항상 내 곁에 있어 정다운 얘기 주고받으면 언제라도 푸른 마음으로 행복하게 우리 살아요. 산새들이 정다웁게 웃고 계곡에는 맑은 물소리, 그곳에 다 우리 집을 짓고 행복하게 우리 살아요. 그대가 항상 내 곁에 있어 정다운 얘기 주고받으면 언제라도 푸른 마음으로 행복하게 우리 살아요.